오늘은 양구 디엠제트 야생동물 생태관을 통해서 양구를 만나보겠습니다. 생태갤러리, 생태연구소, 그리고 생태탐험존을 둘러보겠습니다. 양구는 희망으로 가는 생명의 길 디엠제트가 있습니다. 디엠제트 봄 큰 주홍 도전나비입니다. 초록이 가득한 디엠제트 여름입니다. 아주 특별한 땅 디엠제트, 남북을 가로지르는 이백사십팔 킬로미터의 민족의 아픔으로 묻어있는 이 땅은 두루미, 산양 등 귀한 생명체들이 철책선을 따라 곳곳에 삶의 터전을 잡고 있습니다. 북방과 군사, 남방한계선이 존재하는 디엠제트. 디엠제트는 야생 동물들에게는 생태 천국이라고 할 정도로 생태 환경이 좋습니다. 디엠제트 생태계 보존의 필요성은 무엇보다 생물의 다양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디엠제트 어류는 백육 종입니다. 디엠제트 포유류는 오십이 종입니다. 조류는 이백일 종, 곤충류는 천여 종, 양서 파충류는 이십구 종입니다. 디엠제트 생태정보입니다. 멸종위기종의 천국 디엠제트, 멸종위기 야생동식물 일 급 열한 종, 멸종위기 야생동식물 이 급 삼십칠 종. 지금부터는 디엠제트 생태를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엠제트 생태탐험존은 박제를 통해서 디엠제트 생태계 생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철새의 먹이를 터치스크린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재두루미를 누르면 이렇게 먹이가 나옵니다. 용늪은 강원도 인제와 양구군 동해안 해안면에 걸쳐 있는 대암산 정상 인근 습지입니다. 두타연은 금강산에서 발원한 물줄기가 양구의 깊은 골짜기를 흐르다가 굽은 한 부분이 절단되면서 만들어진 폭포 아래 너른 소입니다. 다양한 어류들이 디엠제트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금강모치, 버들개, 버들치, 산천어, 어름치. 디엠제트에 서식하는 다양한 야생동물들입니다. 대암산 용늪은 람사르 협약을 맺은 제일 호 보존 습지입니다. 양구는 디엠제트 생태보존지역을 보유한 생물 다양성 지역입니다. 야생동물 생태환경의 천국, 이곳은 강원도 양구입니다.